이런 우리만의 공간에서 자유롭게 어, 나만 알고 있는 어떤 좋은 게 있으면 나눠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네.
제가 오늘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어린 왕자에 대한 이야기를.
아,
일단은 저는 어린 왕자를 보면서 느낀 게 이것은 우주 스케일의
네. 음,
아.
에스에프다.
음, 음.
어,
음.
동학의 인터스텔라.
이게 일단은 항성 간 이동을 하거든요.
어.
어.
별과 별을 이동해요. 그 당시에. 그 시기에 이미 이 생텍쥐페리는 행성 간 이동을 생각했던 거죠.
어.
음.
생텍쥐페리가 파일럿이었다면서요.
생텍쥐페리가 파일럿이었어요.
네.
아, 그랬어.
Frayeur pour sa fiancée.
À, à l'écrivain d'être aviateur.
Aux manettes d'un avion, Saint-Exupéry les fait pendant son aussi. Bilan.
어린 왕자의 그, 그런 대사가 나옵니다. 그 여우랑 대화하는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뭐 정말 중요한 게 뭐지?
아, 어, 너무 귀엽죠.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때 여우가 얘기해줘요. 가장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다. 그랬더니 이제 어린 왕자가 가장 중요한 건 눈에 보이지 않는다 하고 되뇌이는 장면이 나와요.
맞아요.
이 부분이 저는 감히 생텍쥐페리가 어린 왕자라는 소설에서 최초로 암흑에너지와 암흑물질을 제시했다고 봐요.
와, 너무 귀하다.
예. 일단 가장 중요한 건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네.
음.
생텍쥐페리는 그 시절에 안 거죠. 이 우주에 존재하는 것들의 대부분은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
은하를 가속시키는 힘.
예, 그쵸. 일단 이 우주의 구십오 퍼센트는 눈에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음.
우리가 이제 우주 딱 보면은 뭐 지구에 있는 모든 것들 플러스 우주를 이제 망원경으로 보면은 보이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얘네들을 전부 다 모아. 전부 다 모아서 다 계산을 해도 그 전체 질량이 우주 총 질량의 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네.
나머지 구십오 퍼센트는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음.
가장 중요한 거 보이지 않는 거죠. 네, 이 부분에서 굉장히 많은 연구가 지금 진행 중에 있고요.
음.
네.
그 중에 한 이십삼, 구십오 퍼센트 중에 이십삼 퍼센트 정도는 이제 암흑 물질이라고 이제 물질로 기반이 돼 있어요.
네.
음.
그리고 나머지 구십오에서 이십삼 빼면 얼마죠?
칠십이.
어, 그렇습니다.
예.
예. 칠십이 퍼센트는 이제 암흑 에너지라는 걸로 돼 있고요.
네.
이거는 이제 물질이 아닌 에너지 형태고, 물질은 확실히 끌어당기는 힘을 갖고 있는 거고요.
음. 네.
에너지는 오히려 약간 척력을 갖고 있다고 지금 보고 있어요.
네.
어린 왕자는 어리죠?
네.
그렇죠. 몇 살까지 살 수 있을까? 그거를 제가 좀 고민을 해봤는데, 우리가 어린 왕자 입장으로 봅시다.
네.
네.
어린 왕자 삶을 어떻게 살고 있죠?
혼자 외롭게 살고 있죠.
예.
지 맘대로 살고 있습니다.
아하.
네.
아, 예.
아.
어린 왕자한테 무리한 요구를 하는 직장 상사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없죠.
음.
어린 왕자가 사회적 규범을 따릅니까?
안 따르죠.
아,
아,
그는 원하는 대로 가고 흘러가는 대로 지 맘대로 살아요.
아, 또 이걸 이렇게.
의식대로?
이것은 거의 장수의 최고봉이다.
아.
어린 왕자는 거의 제가 볼 때 거의 노인 왕자 될 때까지 삽, 삽니다. 근데
아.
아, 네.
이거에 좀 접근해봤어요. 그럼 과연 정말 어린 왕자가 오래 살까?
네.
가위바위보를 한번 해보죠, 저랑.
예.
네. 세 번 할 겁니다.
해보시죠.
세 번.
예.
세 번 할 겁니다.
예.
제가 이길 거예요.
예.
가위 내세요, 가위.
그래야만 하나요?
그쵸?
예.
장난치지 말고.
예.
세 번 다 가위.
예.
오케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제가 이겼죠.
예.
기분이 어때요?
네, 좀 안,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예.
자유의지가 있었습니까?
없었습니다.
없었죠.
예.
자유의지가 없었습니다. 내, 나는 이 사람의 생각을 미리 아는 것만으로도 이 사람한테 자유의지가 박탈당했다는 느낌을 줬어요. 그렇죠?
네.
아.
이 말은 뭐냐? 그 사람이 어떤 행동을 할지 내가 미리 알 수 있다면 그것은 과연 자유의지가 없다고 볼 수 있지 않을까. 캘리포니아 대학의 벤자민 리벳이라는 교수님이 하나의 실험을 고안합니다. 어떤 실험이냐면 이제 버튼을 누르는 실험이에요. 실험. 버튼을 누르는 실험.
네.
그래갖고 생각합니다. 버튼을 눌러야지.
네.
그리고 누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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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우리는 이 동작이 두 가지 단계로 있다고 생각해요.
네.
머릿속에서 버튼을 눌러야지 라는 생각이 납니다.
네.
네.
그 다음에 뭐 전기 신호가 팔로 오겠죠.
네.
네.
그럼 이 근육이 전기 신호를 받아서 뇌의 명령대로 움직여서 누르겠죠.
네.
네.
이 두 가지인 거예요.
음.
네.
그쵸, 그쵸.
그래서 이제 실험을 했어요. 되게 재미있는 일이 발견했어요. 우리는 뇌에서 버튼을 눌러야지라는 생각과 함께 이걸 누른다고 생각했는데 그 전이 하나가 더 있는 거야.
음.
그 전혀 더 있다고요?
네. 버튼을 눌러야지라는 생각을 하기 전에 이미 뇌에서는 어떤 전조 현상이 있는 거예요.
음.
벤자민 리벳 교수가 이걸 관찰했더니 그 사람이 버튼을 누른다고 생각을 하기 전에 이미 벤자민 리벳은 버튼을 곧 누를 거라는 걸 알고 있었던 거죠. 분분했어요, 의견이.
네.
이걸 토대로 자유의지에 대한 이야기를 할 수 있느냐 없느냐.
네.
음.
근데 이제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게 지금 우리는 이 실험이 어떠하다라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과연 어린 왕자는 장수했는가?
어?
그게 초점입니다.
자, 장수요?
예, 그러니까 뭐냐면은 요거랑 다른 실험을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그 이거 굉장히 유명한 실험인데 상자에다가 쥐를 한 마리 넣습니다.
네.
네.
네, 이 쥐 뇌의 전전두엽 쪽에 전극을 하나 심어요.
네.
여기다가 자극을 주면 어떻게 되죠? 도파민이 나오죠.
아.
네, 네, 이거 이게 바로 쾌락입니다.
전전두요.
네.
그 전극을 신호를 딱 주면은 이 쥐는 본인이 느낄 수 있는 최고의 쾌락을 느껴요.
네.
상자 안에 두 개의 버튼을 놓습니다. 왼쪽 버튼을 누르면 물과 음식이 나오고요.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뇌에 전기 신호가 흘러요. 어떻게 됐을까요?
계속 전기 신호만.
우와, 전기 실험하는 거예요?
예. 보통 대부분의 쥐가 이 번 버튼을 미친 듯이 누릅니다.
너무 소름 돋는다.
막 이러다가 배가 너무 고프면 일 번씩 눌러. 이렇게.
아, 아, 이렇게 하다가 배고프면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 되니까. 하다가 배고프면 한 번씩 눌러.
아,
어, 이번엔 상자 두 개를 놓습니다.
네,
이쪽에는 쥐 하나, 이쪽에도 쥐 하나.
네, 네,
똑같이 전극 씌워놓고, 근데 다른 점은 이쪽 상자에는 버튼이 있어요.
네,
일 번, 이 번 버튼.
네.
이쪽 상자는 버튼이 없습니다.
네,
이쪽 첫 번째 상자의 쥐가 일 번 버튼을 누르면 양쪽 상자에 모두 음식물과 물이 제공돼요.
네, 네,
오.
첫 번째 버튼의 쥐가 이 번 버튼을 누르면 양쪽 쥐 뇌에 전부 전기가 흘러요.
네,
이 결과가 뭘 가져왔는지 알아요? 되게 재밌는 게 이 번 상자, 두 번째 상자에 있던 쥐의 수명이 첫 번째 상자 쥐의 수명의 반밖에 안 돼요.
네,
아, 본인이 통제하지 못한 자극에 대해서.
그쵸?
네,
근데 재밌는 건 봐봐요. 이 사람이 자유의지가 있는지 없는지 몰라, 이 쥐가. 근데 중요한 건 첫 번째 쥐는 확실히 본인의 의지로 쾌락을 얻고 음식물을 얻었어. 적어도 이 쥐는 본인이 자유의지가 있다고 느꼈을 거라는 거죠.
음.
네,
두 번째 쥐는 확실히 자기 의지가 없다는 걸 느꼈을 겁니다. 왜냐면은 이 번 좀 눌러달라고 계속 두드리는 거야.
그러게요.
네.
자기 의지가 아니야.
음.
그러니까 자유의지가 있는지 없는지보다 중요한 건 뭐냐? 내가 자유의지가 있는지 없는지 그 사람이 받아들이는 거에 달려있다.
음.
아,
내가 자유의지가 있다고 믿는 것.
그쵸?
아,
내가 자유의지가 없다고 믿는 순간 그게 주는 스트레스가 엄청난 거야.
네,
음.
아,
수명을 반으로 줄일 정도로.
네,
즉 뭐냐? 어린 왕자가 자유의지가 있는지 없는지 우리는 몰라요.
네,
하지만 적어도 어린 왕자는 지 스스로 자유의지가 있다고 믿었을 겁니다. 마음대로
네,
음.
살았기 때문에.
네,
그러면 어린 왕자는 분명히 장수했을 것이다.
음.
아,
이런 놀라운 어거지 결론을 얻어낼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저의 이야기, 궤도의 어린 왕자의 과학 이야기는 요 정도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